안녕하세요, 곽토리예요. 오늘은 곧 스무 살 성인이 되는 분들을 위해서 저렴한 로드샵 토리템들을 모아서 완전 토리스러운 뿔그리뿔그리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저렴이로 풀 메이크업 구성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좀 더 내가 제일 좋아하는 <laughs> 컬러들로 모아보려 했더니 매우 뿔그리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뭐 내가 뭐 하루 이틀 뿔그리했던 것도 아니고 초보자들을 위해 그냥 툭툭 얹어서 발라주기만 하면 되는 쉬운 메이크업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다크서클에 쓱쓱 결 따라서 컨실러를 발라줄게요. 살짝 촉촉한 상태에서 발라주면 좀 더 쉽게 잘 발리고요. 덧발라줘도 뭉치거나 주름 끼임이 생기지 않아서 칙칙한 부위나 붉어진 부분에 파데 전에 톤 보정을 해주는 용도로 사용해주세요. 다음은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적은 양으로 결 따라 쓱쓱 발라주기만 하면 매끄럽게 연출이 돼서 손이 되게 자주 가더라고요. 사실 예전 페루나 메이크업 때부터 강추 날리려고 했는데 깜빡 파데신을 날려먹어서. 브러쉬 사용도 좋지만 손으로 쓱쓱 바르기 좋아서 스피디하게 쓰기도 되게 좋았어요. 무엇보다 일 호, 이 호 모두 색이 예뻐서 마음에 들고요. 베이비 파우더 향도 은은하니 괜찮더라고요. 이 하이라이터 꽁다리에 달린 브러쉬는 얼굴 전체를 쓸어주는 용도보다는 덧발라주거나 중요한 부분을 밀착시켜줄 때 콕콕콕 두드리듯이 사용해주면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눈썹은 맨날 하는 이렇게 올라간 모양으로 완전 재창조해볼 건데요. 앞머리도 살짝 빼서 그려줘서 좀 더 길게 그려줄 거예요. 눈썹이 사각사각 편하게 그려지는 건 이니스프리가 짱인 것 같아요. 헤어 컬러에 맞춰서 원하는 모양대로 그려줘도 상관없지만 아이 메이크업이 뿔그리하다 보니 조금 진하게 그려주는 편이 뿌얘지지 않고 인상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쓱쓱 아이브로우 마스카라가 로드샵 게 아니네요. 아리따움 거 무난한데 어딨는지 안 보여서 오늘은 요걸 써봤어요. 쉐딩은 과해지지 않도록 미드톤의 컬러를 선택해줬는데요. 미간과 콧대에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은은한 옐로우 톤의 브라운 컬러예요. 입자도 엄청 고와서 편하게 발리는 제형. 턱 쪽은 흐들흐들한 브러쉬로 가볍게 전체를 쓸어준 다음 포인트 되는 부분은 콕콕콕 하이라이터에 달린 브러쉬로 두드리듯 리터치해주면 좋아요. 이번엔 미샤 스틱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줬어요. 비욘드 걸 정말 좋아하긴 하지만 양이 좀 더 작더라도 브러쉬까지 달려있어서 얘를 선택해봤는데요. 컬러도 피부톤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으면서 과하지 않게 매끄러운 윤광 느낌으로 발색이 돼서 얼룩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항상 그렇듯이 입술상, 콧대, 눈썹 뼈, 눈 앞머리를 밝혀줬어요.
다음은 삥꾸삥꾸한 뷰러로 속눈썹을 바짝 올려주세요. 뿌리부터 꺾어주면서 찝어서 C컬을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사실 컬러가 예뻐서 샀는데 제 눈에도 잘 맞고 잘 쓰고 있어요. 마스카라를 바른 상태에서 섀도우를 꼼꼼히 채워주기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섀도우부터 발라볼게요. 뿔그리한 베이지 톤이라 단독으로만 발라도 완전 예뻐요. 쉬머한 질감이라 뭉침도 적어서 눈두덩이만 발라도 언더에만 발라도 예쁘지만 저는 위, 아래, 옆 다 발라줬어요. 다음은 아이라이너. 아주 스무스하게 그려져서 편하게 그릴 수 있겠더라고요. 굉장히 밀키한 무펄의 핑크 브라운 컬러예요. 아주 여리여리한 쉽게 볼 수 없는 이쁜 컬러. 언더는 꼬리 쪽 부분을 도톰하게 채워주고 점막이 아닌 중앙의 속눈썹이 난 라인 쪽을 채워준 다음 눈 앞머리 쪽을 꼼꼼하게 채워줘요. 너무 짙지 않아서 똑 떨어지는 느낌으로 그려주지 않더라도 은근 묻어갈 수 있다는 효과가 있어요. 꼬리는 꽁다리에 달려있는 브러쉬로 쓱쓱 빼줘도 편해요. 너무 옅어서 뿌해 보일 수 있으니까 좀 더 진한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안쪽은 한 번 더 잡아줄게요. 너무 밍숭맹숭해지지 않도록 포인트가 돼줄 놈. 완전 블링 블링 터지는 샤인픽스 아이즈를 언더 중앙에 턱 얹어서 살근살근 풀어줍니다. 상큼한 코랄 컬러라서 다른 예쁜 컬러들을 다 제치고 꼭 어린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었던 컬러예요. 다음은 아마 가장 고난이도일 듯한 마스카라. 먼저 숭덩숭덩 길쭉이들이 박혀있는 쪽의 솔을 이용해서 지그재그로 속눈썹을 덩어리를 걷어내듯 손질해주면서 한 겹 코팅을 해주고요. 살짝 말린 다음 다시 발라주는 걸 반복해주면 돼요. 언더도 마찬가지로 해주고 컬링이 고정된 다음 마지막에 좁좁이들이 마구 몰려있는 쪽의 솔로 색칠하듯 한 번 더 발라주면 좀 더 두껍고 길어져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완성! 짙은 컬러를 별로 사용하지 않은 완전 뿔그리뿔그리한 메이크업이에요. 파릇파릇한 스무 살을 위해 꼭 애기애기한 코랄 살구 컬러를 고르고 싶어서 헤매다가 득한 토리템이에요. 너무 형광도 너무 뿌옇지도 너무 붉지도 않은 제 머릿속의 살구 코랄 컬러더라고요. 저는 살짝 위쪽에 동글동글 펴발라줬어요. 입자도 너무 고와서 뽀얗게 발색돼요. 아멜리 팩트를 잃어버려서 써본 부르주아 팩트인데요. 살색 팩트는 투명 파우더나 루즈 파우더보다 좀 피부가 답답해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정말 투명하고 실키하게 표현되더라고요. 납작이 퍼프로 토닥토닥 뽀송한 피부로 만들어줬어요. 넉넉하고 꼼꼼하게 두드려줘도 텁텁해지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립은 솔직히 제일 어려 보이고 청순해 보이는 건 아무래도 좀 틴트인 것 같아서, 그리고 글로시한 것보다 좀 더 청초해 보이라고 펜타입 물틴트를 발라봤어요. 얘는 다른 레드 컬러들보다 좀 더 맑았고 사과스러운 느낌으로 발색돼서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물틴트 사용으로 전체적인 분위기도 수채화스럽게 잘 어우러져요. 착색이 굉장히 빠르게 되는 편이라 윗입술까지 꼼꼼하게 톡톡톡 얹어준 다음 손으로 문질러주면서 발라줬어요.
짠! 이렇게 완성! 심혈을 기울여 구성해본 로드샵 저려미 풀 메이크업 세트 토리키트로 뽀용뽀용 뿔그리한 메이크업을 완성해봤는데요. 그래서 당연히 전체 다 토리템으로 구성된 튜토리얼이었고요. 슬슬 새내기 준비의 화장 수련을 해야 하는 스무 살 분들을 위해 준비해본 만큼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뿅! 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